서핑 필수템 3가지 여름을 위한 완벽한 수영복을 만나보세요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에어워크 서프에서 아동 키즈래쉬가드 반바지 보드숏을 출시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초3 아들이 입어보더니 기장이 무릎 위까지 오고 허리도 딱 맞아서 아주 마음에 든다고 함. 그린 계열 색상이라 더 시원해 보이고 디자인도 멋져서 계속 입고 있네. 사이즈는 한 치수 크게 주문했는데 딱 맞았고 배가 살짝 통통한 아이도 편하게 입을 수 있음. 쿠팡에서 구매 가능하고 가격 대비 디자인과 착용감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어린이용 래쉬가드도 이렇게 예쁜 게 있다니 바로 가져와 봤음. 배럴 여아용 월리 래쉬가드는 바이올렛 색상이 너무 예쁨. 봄, 가을에도 입을 수 있는 얇고 편한 소재라서 활동하기 좋고 레터링 패턴으로 세련된 느낌까지 더함. 사이즈도 S로 딱 맞아서 아이들에게 완전 딱. 해변에서든 수영장에서든 이거 하나면 스타일과 보호를 동시에 잡을 수 있겠음. 마음에 드니까 별 5개.